어제까지는 완연한 봄을 즐기기 좋았는데 오늘부터는 찬바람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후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날이 부쩍 쌀쌀해지겠는데요. 서울 한낮 기온 13도로 예년 이맘때 수준을 보이겠지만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를 끌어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은 서울 아침 기온 1도까지 내려가면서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살펴보면 어제와 비슷하거나 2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 13도, 춘천도 13도, 강릉은 7도가 예상되고요. 남부지방 낮 기온 어제보다 3도가량 낮겠습니다. 전주 14도, 구미와 대구 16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동해안 지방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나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또 대기 불안정으로 강원 영서와 경북 내륙으로도 비가 오겠고, 수도권과 충북 북부에도 밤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5에서 10mm, 영서와 경북 내륙, 경남 동해안에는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과 경북 산간으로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겠습니다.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진 강원 산간에는 최고 7cm의 많은 눈이 오겠고, 경북 북동 산간으로는 1에서 3cm의 눈이 예상됩니다. 동해안의 눈은 내일 새벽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남은 한 주간 다소 쌀쌀하니까요. 환절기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